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금요일을 평온한 금요일로 이름을 좀 지어봤고요. 왜냐면 마음이 평온하니까요. 오늘은 좀 마음 자체가, 네, 기분 자체가 되게 좀 차분하고 평온한 것 같아요. 아직 조금이지만 약간의 단백질 섭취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차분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평온한 금요일로 이름을 지어봤고요. 그래서 아이린님, 오늘 기분은 어때요? 네, 너무나 평온합니다. 잠은 잘 잤나요? 네, 어제 열 시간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근데 어제 열 시간을 자기는 했는데 뭔가 좀, 음, 완벽한 수면의 질은 아니었다. 막 중간에 깨기도 하고 좀 여러 가지 일이 있어가지고 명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그 이유는 그래서 뭐 나름 나쁘지 않다. 네. 그래서 오늘 뭐 하고 싶어요? 네, 오늘은 독서하고요, 운동하고요, 스위트홈 방문하고요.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났어요, 사실은. 그래서 하루가 막 너무 빨리 지나가긴 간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일어난 지 네 시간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뭐 독서하고 오늘 그렇지만 정말 생산적인 일도 하고 가장 좋았던 거, 계획했던 거, 어, 바로 영상을 바로 만들고 그리고 공개할 영상도 오늘은 이제 진짜 처음으로 한번 만들어봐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의 지혜는 내 능력껏 도와주는 것, 그것으로 충분하다. 이게 사실 어제의 지혜이기도 한데 사이토 히토리님의 책에서 읽은 부분이고 내 능력껏 도와주는 것, 그것으로 충분하다. 음. 네, 이걸 좀 다시 한번 더 상기시키면서 오늘 공개 영상을 만들면서도 어, 한편으로 생각했을 때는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다. 음, 크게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아, 이게 도움이 될까? 이런 <laughs> 생각도 있지만 뭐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내 능력껏 하는 게 중요하고 또 마음 한 구석으로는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다 이런 생각을 또 가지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생각을 해보면 뭔가 음, 뭐 조회수가 많이 나올까? 막 이런 생각을 순간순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어, 그런 조회수라던가 이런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이것을 즐기고 있는가? 어, 이런 마음을 좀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즐기면서 했던 것 같아요. 마음 정리도 되고 그래서 나쁘지 않았다. 음. 어쨌든 오늘의 할 일은 다 끝냈죠. 그쵸, 아이린님? 왜냐면 오늘 할 일은 뭐 지뢰는 상관없이 무조건 처음으로 영상 올려보는 거, 사실 이것조차도 되게 많이 미뤘었잖아요. 그게 왜 미뤘나 생각을 해보니까 어, 아침에 일어나서 오전 동안 에너지를 책 읽고 뭐 이러면서 다 쓰고 나중에 이제 영상 올리려다 보니까 나중에는 에너지가 없는 거죠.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어나서 처음 책 읽으면서도 독서노트 바로 작성하고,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그 공개할 영상도 만들고, 그리고 정말 이메일 보내고 싶은 곳에 이메일도 보내고, 네, 이렇게 그때그때 바로 해야 되겠다. 특히나 일어나서 한 다섯 시간 그 사이가 골든타임이다. 이 골든타임을 놓치면 안 되겠다 라는 점 또 이렇게 배워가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아이린님 너무너무 칭찬해주고 싶고, 이렇게 계획한 일 매일, 어, 잘 실천하고, 그리고 크게 칭찬해주고 있잖아요. 어제 한 일 중에서. 음, 그러면 그것도 한번 얘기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어제 잘했던 점은, 네, 벌써 나오네요. 필라테스 수업 캔슬을 차분하고 성숙하게 잘 대처했어요. 아, 사실 어제 이제 필라테스 수업이 있어서 되게 기분 좋게 이제 수업을 받으러 갔는데, 그때, 음, 교통체증, 트래픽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거의 한 시간 반 동안 운전을 해서 도착을 했는데, 갑작스러운 수업 캔슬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분명히 그 선생님 쪽에서 잘못한 것이었기 때문에, 어, 예전에 우리 아이린, 우리였다면, 그쵸 아이린님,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거잖아요. 왜냐면 한 시간 반 그렇게 운전을 해서 갔고, 뭐 준비 시간도 있었을 테고, 더 하루를 생산적으로 보낼 수 있었는데, 내가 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아, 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벌써 스트레스를 받네요. 음, 얘기하지 않도록 할게요. 그렇게 반응하고 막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화가 났을 텐데, 그냥 정말 아, 이거는 잘못된 부분이다 라는 거를 인지시켜 줄 필요성은 있다. 그래서 선생님과 친하지만 그 선생님에게 한 시간 삼십 분 운전해서 방금 도착했습니다. 어, 어제 분명히 컨펌 문자 전화, 문자 드렸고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건 정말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했나? 아, 이 분명 무엇인가 문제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보냈던 거, 아주 짧고 명료하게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어떤 답이 와도 제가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은 거예요. 어떤 답이 와도 그거에 대해서 잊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 선생님의 그 카톡에 그걸 블락을 시켜버렸어요. 차단을 시킨 거죠. 어떠한 답변도 듣고 싶지 않다, 일단은. 왜냐면은 제 마음을 추스리고 싶으니까요. 그래서 최대한 마음을 추스려서 이제 휴대폰을 닫고 이제 스트레스를 받을 일은 없죠. 마음만 잘 다스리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그 말은 하지 않았네요. 그래, 인생, 아, 했어요. 맞아요. 했네요. 차 안에서. 음, 그래, 그럴 수 있어. 인생이니까 그럴 수 있어. 괜찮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 근처에 있는 어, 운동 그 헬스장으로 가서 운동을 간단하게 하고 또 새로운 환경에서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니까 좀 기분이 색다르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운전을, 운동을 하고 그리고 집에 오면서 음, 또 좀 생산적인 유튜브의 김미경 선생님 그 강의도 조금 들으면서 그리고 평온이랑 음, 이렇게 데이트하면서 집에 잘 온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책에서 읽은 대로 아, 어떤 사건이나 사람이 이 세상에 그 자체로는 문제가 아니다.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문제인데 내가 문제가 아니다라고 그냥 차분하게 넘기니까 진짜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잘 넘어갔고 또 그런 아이린님을 보면서 제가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어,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었나. 이게 왜냐면 하루아침에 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정말 오랫동안 훈련을 잘해왔고, 음, 그 노력이 얼마나 정말, 어, 힘들고 오랜 시간 했던 것이기 어렵다는 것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너무너무 칭찬해주고 싶었고, 그리고 어제 차 안에서도 사실 칭찬을 바로 했죠. 너무 자랑스럽다고, 너무 잘했다고 그렇게 칭찬을 했는데, 네, 오늘도 이렇게 칭찬을 하고 싶고, 아, 이제 진짜, 음, 우리가 흠모하는, 음, 우리 그 아이린 자체로 이렇게 잘 개선하고 잘 다듬으면서 성장하는 것 같아서, 그래 성장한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음, 아이린님, 아이린님이 알아서 너무너무 좋고 감사하고 항상 너무 자랑스럽고, 그리고 어제의 또 그 성장도 너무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리고 어제 이제 운동할 때 운동 시 철저한 절제로 유산소와 탄수화물 식단을 지켰습니다. 네, 요즘에, 어, 근육 좀 그, 어, 수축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하죠. 근육 수축을 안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메모도 적었고, 근데 운동 시 이렇게 또 기분이 좋아지고 필 받다, 필, 필 받는다 그러죠. 그러면은, 음, 좀 절제를 못할 수도 있는데 어제는 끝까지 절제를 잘하고 유산소하고 집에 와서 탄수화물 식단 지켰다고 생각을 했는데 계란을 두 개 먹었어요. 아, 이렇게 계란이 먹고 싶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래서 몸에서 필요한 것 아닌가 생각해서 계란을 먹었는데 약간 이상하게 탄수화물 먹으면 몸이 약간 무겁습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일어났을 때 몸이 무거운 걸 좀 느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나빴던 점은 어제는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음, 어제 하루 잘 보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감사노트는 오늘도 건강하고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하고 원하는 걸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좀 책을 읽었는데 사이토 히토리님의 책이 잘 안 읽혀졌잖아요. 그 이유는 뭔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뭐 날은 아니겠죠. 그래서 잘 안 읽혀져서 다른 책, 마음의 태도, 이 책을 읽었는데 아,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지금 이렇게 편지를 영상을 만들고 또 책을 읽게 될 텐데 어, 그 책도 읽고 그리고 오늘 또 음악도 좋은 그 플레이리스트를 유튜브에서 찾았어요. 그래서 아, 음악 들으면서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책 읽으면서 좋은 음악 들으면서 어, 선선한 곳에서 이렇게 하는 거, 이 모든 거, 음, 이 모든 걸 또 할 수 있는 것은 그 이유는 내가 그만큼 시간적, 경제적 여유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one thing은 공개 영상 하나 업로드하기. 오늘은 꼭 해야 될 공개 영상 하나 업로드하기였는데 이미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업로드만 하면 돼서 너무너무 잘한 것 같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절대 어, 근육수축 오늘까지도 하지 않고 탄수화물 식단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단백질을 먹었죠. 당분간 좀 몸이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단백질을 먹지 말아야 되는데, 음. 오늘은 꼭 탄수화물 식단 잘 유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운동은 유산소하고 스트레칭하고 마사지하고 그 다음에 그 골프 스윙 어, 자세 조금 연습을 하다가 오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만약에 내가 운동하러 가기 싫고 만약 책에 또 안 읽혀진다 그러면은 어, 책이 읽혀진다 그러면은 운동을 쉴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강박 가지지 않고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즐길 수 있는 걸 하자 주의이기 때문에 음, 나중에 컨디션 봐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운 점은 근육 수축 운동과 단백질 식단이 컨디션에 악영향을 끼쳐요. 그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필요를 느낄때까지 유산소와 근육자극없는 무산소 스트레칭, 탄수화물 식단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하고 있고요. 오늘 절대로 단백질 먹지 말아요. 음. 그래서 탄수화물 식단만 유지 잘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처음부터 독서노트 음성 만든 후에 그리고 새로 도움 주는 영상을 바로 만든다. 음, 그래서 너무 늦게까지 기다리지 말고 아침에 에너지 레벨이 높을 때, 어, 생산성이 있을 때, 그때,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다섯 시간 내에 어, 영상을 모두 다 만들겠다. 음, 이렇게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벌써 했죠? 그리고 화장품 이유 없이 바꾸지말고 시도도 하지 말아요. 자꾸만 이렇게 욕심이 드는 것 같아요. 지금 쓰는 화장품만 쓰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아, 또 조금 더 저렴한 걸로, 어, 마스크팩을 하루에 뭐 두 개씩 쓰니까 좀 하면 어떨까 해서 새로운 거 시도해봤는데 역시 약간 피부에 맞지 않고, 어, 울긋불긋해지는 걸 느끼면서 아, 내가 그렇게 많은 경험을 통해서 절대 바꾸지 말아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이렇게 계속 실수를 하는구나 어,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 화장품을 바꿀 필요가 없어요. 지금 쓰는 것도 비싼 거가 아니기 때문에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쵸, 아이린? 그리고 오래간만에 요즘에 좀 배우는 점, 배운, 뭐 이렇게, 음, 실천하고 있는 거, 훈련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이룬 것처럼 행동하라. 오늘은 미래의 나를 연습하는 시간이다. 지금 때가 된 건지 미래를 연습하는 거, 허무한 나를 만들어가는 거, 이미 이룬 것처럼 행동하는 거 잘 실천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진정한 사랑의 기술은 기술을 부리지 않는 것이다. 진정한 대화의 기술은 기술을 부리지 않는 것이다. 아, 너무 아름답죠. 그쵸? 지금 내가 보는 거, 지금 생각, 지금 하는 생각이 현재 나를 결정한다. 즐기지 못하는 그 무언가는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신호다. 내가 즐기고 있는 거 항상 이렇게 반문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아이린님한테 어, 물어보고 느끼려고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내가 있는 장소가 나의 미래다. 쓸데없는 일에 나의 운이 분산되지 않도록 하나에만 잘 집중해야 돼요. 그리고 루틴은 오래된 시행착오를 통해 간, 최적의 간결함을 찾는 거룩한 행위. 와, 진짜 이런 표현을 어떻게 <laughs> 배철현님인 것 같아요. 그쵸? 음.
최적의 간결함을 찾는 거룩한 행위다. 인사는 온몸으로 하는 것이다. 네. 마음 자세가 몸 자세다. 음, 요즘에 좀 이걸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마음 자세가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침묵, 지금 요즘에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침묵, 중용, 몰입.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린님, 그래서 또 오늘 이렇게 금요일인데도 그래도 독서하고 반성도 하고 또 자기 성찰도 하고 이렇게 생산적으로 보내고, 그리고 오늘 꼭 해야 될 거 공유 영상도 만들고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요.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아이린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항상 너무 자랑스럽고, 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너무너무 고맙고 다 좋아요, 다. 음. 그러면은 오늘도 남은 시간 잘 보내고 우리는 내일 또 만나요.